그리고 중요한 건 참의원이라는 곳이 그 자문위원으로 활동한 참의원에서 증인께서 참의원 활동하는 증인이 참의원에서 자문위원 활동하고 계시고요. 거기에서 국방부에서 진중모 타이틀을 내세워서 포장을 해가지고 어떻게 하냐면 상장을 이렇게 줘요. 우리 학생들에게.
제가요?
네, 네, 알겠습니다.
참의원 독후감 대회? 예, 모르는 일입니다.
네, 넘어가시고요. 이거 단순한, 이거 보면 참의원이라는 부분은 이 단순한 공모전이 아니에요. 지금 주인께서 참석하신 참여한 곳이 자문위원이 그냥 보통 자문위원이 아니에요. 역사 애국 단체고요. 우리 국가 민주정당이 국회에 침투해가지고 하셨던 그런 곳이에요. 근데 모르는 걸로 모르세로만 일관하면 안 되시죠.
아니, 실제로 거기에서 제가 이제 회의나 또는 세미나 있을 때 한 번씩 회원으로서 초청은 받았지만 제가 거기 자문위원인 줄은 몰랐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그래서 가시죠, 뭐 계속.